어허, 이렇게. 이야.
신기하세요?
진짜 옛날 방식이네.
그죠? 이거 아니면 할 것이 없네.
그거 우리 마을이 팔백 년 된 마을인데 초반에 오니까 이게 어르신들이 <clears throat> 일찍 추수할 때 요- 요걸로 옛날 거 홀태가 있더라고.
예.
어우, 너무 신기해가지고. 음흠. 아. 논마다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항상 샘플을 채취를.
아니, 동서남북 아니고, 이제,
음, 아, 노루가 아, 두 군데나 흔적이 있어.
완전히 막 집 같은 그런 개념? 응.
이야, 이 녀석들. 치, 홀태.
먹으면 새가 더 먹죠. 노루가 먹지는.
음, 참새.